네, 일단 저희 오늘이 마지막 콘서트인데 일단 러블리즈에게 수고했다고 말하고 싶은 게 저희가 이번에 새로운 곡을 되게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아까 앞에도 말했듯이. 그래서 저희가 뭐 한 달이라는 시간이 있었지만 그 한 달 동안 그 하루에 그 안무 한 곡을 다 외우느라 우리 친구들 다 너무 고생을 했어요. 4분짜리, 3분짜리를 하루 만에 다 외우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걸 다 하루 하루 하루마다 그걸 외우고 연습하고, 애들도 체력이 안 좋으니까 한 곡 하면 주저앉고 한 곡 하면 주저앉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진짜 힘들었는데 그걸 잘 참고 견뎌준 우리 러블리즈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무대를 굉장히 즐겁게 그리고 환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안 울려고 그랬거든. <laughs> 왜냐면 저는 오늘 마지막 콘서트 때 바닥에 떨어졌던 거잖아. 오늘 사실은 오프닝 올라올 때부터 너무 울컥하더라고요. 왜냐면 뭔가 <laughs> 사실 어제 진짜 체력을 다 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 다리에 힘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어떡하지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우리 러블리너스가 이렇게 좌석을 꽉꽉 채워주셔가지고 너무 감동받았고, 앞에서 저희를 정말 너무 저희를 예뻐라 예뻐라 바라봐 주셔서 그래서 더 그 진심이 느껴져서 더 힘내서 이렇게 열심히 공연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방금 별로 안 덥다고 하셨잖아요. 좌석이라 그래요, 그거. <laughs> 그리고 우리 이중현 사장님, 이훈석 이사님, 박홍신 본부장님, 이지영 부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5년 차니까 뭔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콘서트가 마지막은 아니겠지? 겨울 콘서트가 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싫은데. 그래서 좀 그게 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할 때 열심히 하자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잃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저희를 꽉꽉 채워주신 우리 모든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해서 뭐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어제 오늘 저희 엄마 아빠가 오셨는데 제가 사실 엄마 아빠가 어제 여름 이불을 바꿔주시려고 이만한 이불을 들고 오셨는데 제가 너무 힘들어서 거절을 했어요. 오지 말라고. 불효녀예요. <laughs> 불효녀예요, 저는. 하지만 근데 지금 이불도 시원해요. 그래서 여름 이불 사실 필요 없는데 엄마의 정성을 거절해서 정말 미안하고요. 아, DVD 찍는데 울어가지고 진짜 못생겼죠 지금. 혹시 속눈썹 떨어졌니? 네, 이렇게 저희 같이 뛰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